사라졌다는 말이 먼저 돌았고 그 다음엔 이유를 찾는 소문이 뒤를 이었다. TV조선의 여러 예능에서 누구보다 자주 호명되던 이름, 손빈아. 2025년 들어 편성표를 아무리 훑어도 그의 흔적이 뜸해졌다는 제보가 쌓이자 팬덤의 불안은 곧 의문으로, 의문은 금세 출연 금지라는 자극적인 단어로 굳어졌다. 여기서 먼저 선을 긋자. 지금까지 확인된 사실은 한동안 TV조선 무대에 서지 않았다는 한 줄뿐이다. 나머지는 전언과 추정의 영역이며 당사자와 방송사의 공식 입장 없이는 누구도 단정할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가 쉽게 꺼지지 않는 건 한 가수가 지켜온 진짜와 방송 시스템의 논리가 어긋날 때 생기는 마찰음을 대중이 이미 여러 차례 들어봤기 때문이다. 취재를 명분으로 덧칠된 풍문은 대체로 비슷한 서사를 따라간다. 몇 차례 섭외가 오갔고 기사로 이름이 오르내렸으며 최종 촬영 직전에 사정상 취소가 반복되었다는 이야기. 현장을 안다는 익명 관계자들이 그의 문제라기보다 오히려 너무도 성실하고 자기 생각이 분명했던 점이 부담이 된 것 같다라고 귀띔했다는 대목. 방송 분량을 뽑기 위한 자극적 에피소드보다 솔직한 대화를 택했고 기획된 리액션 대신 실제 감정을 내보이려다 연출통과 어긋났다는 해석. 이 모든 문장은 여전히 라는 말이 있다의 꼬리표를 달고 있어야 한다. 그러나 그 문장들이 건드리는 질문은 분명하다. 리얼을 외치는 예능이 가공된 리얼을 요구할 때 가수의 진정성은 어디까지 허용되는가? 여기에 장윤정의 이름이 상징처럼 등장했다. 그 아이 다치게 하지 마세요. 최근 그녀가 고위 관계자에게 직접 당부 전화를 걸었다는 전언은 사실 여부를 떠나 강력한 메시지로 작동했다. 오랜 시간 방송과 무대를 넘나들며 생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선배가 굳이 목소리를 보탰을 만한 이유 후배의 솔직함이 방송의 칼날에 상처로 돌아올 수 있다는 우려는 팬들에게 즉각적으로 전달되었다. 선배의 한마디가 공론의 속도를 끌어올린 건 그 말 속에 숫자가 아닌 사람을 보려는 시선이 있었기 때문이다. 다만 여기에도 같은 주의가 필요하다. 통화의 실제 내용과 사실관계는 당사자의 확인 없이는 속단할 수 없다. 중요한 건 소문이 아니라 그 소문이 가리키는 구조적 질문이다. 팬덤의 움직임은 양갈래로 갈랐다. 하나는 분노였다. 이유 없는 배제는 받아들일 수 없다. 진짜가 벌을 받아서는 안 된다. 해시태그가 달렸고 시청 거부 목소리도 나왔다. 다른 하나는 절제였다. 공식 입장 전까지 루머 소비를 멈추자. 확인 가능한 요구를 하자. 두 흐름의 공통분모는 같다. 손빈아의 진심이 상업적 논리 때문에 훼손되어선 안 된다는 확신. 왜 이런 확신이 빠르게 공유되었는지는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일관성만 보면 이해가 쉽다. 그는 과열 대신 절제를, 장치 대신 가사를, 포즈 대신 호흡을 택한다.
휘몰아치는 고음보다 끝음의 여백으로 여운을 만든다. 이 느린 정직함이 때로는 분량이 안 나온다는 걱정으로 보였을지 몰라도 대중은 안다. 잊히는 건 화제고 남는 건 장면이라는 걸. 손빈아은 늘 장면을 남겨왔다. 방송의 시스템을 악으로, 가수를 선으로 단순화할 수도 없다. 제작진은 예측 가능한 흐름과 안정적인 재미, 시청률이라는 냉정한 지표를 관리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는 관성은 어디에나 있다. 문제는 그 관성이 측정 불가라는 이유로 한 사람의 솔직함을 소외시키기 시작할 때다. 대본 없는 예능이 실제로는 안전한 갈등과 편집된 리액션으로 채워질 때 자연인은 변수로 취급받는다. 손빈아 이 바로 그 변수였을 가능성은 충분하다. 실수를 인정하고 정제되지 않은 눈물을 보이며 준비된 농담보다 때맞춘 침묵으로 장면의 온도를 맞추는 사람. 이 유형의 아티스트가 방송에 남을 수 있으려면 시스템의 용량이 넓어지든가 아티스트의 자립도가 높아지든가 둘 중 하나가 필요하다. 그래서 대안의 서사가 필요하다. 방송이 잠시 좁아졌다 해도 무대는 사라지지 않는다. 디지털 무대는 더 가깝고 더 크다. 라이브 세션을 one take로 쌓아 올리고 곡의 배경과 감정선을 짧은 에세이 영상으로 엮고 팬이 curating하는 setlist 투표형 콘서트를 돌리고 지역 축제와 다큐를 결합한 로컬 IP 프로젝트를 시도하고 해외 교포 커뮤니티와 협업 무대를 열어 언어와 세대를 넘나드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다. 장치가 적을수록 손빈아의 강점 정확한 딕션, 여백의 미, 호흡의 리듬은 오히려 선명해진다. 플랫폼이 바뀌어도 본질은 배신하지 않는다. 이 과정에서 선배의 역할은 더 중요해진다. 장윤정의 전언이 사실이든 아니든 그 말이 던진 파장은 유효하다. 영향력 있는 누군가가 상처내지 말자고 공개적으로 말할 때 업계는 최소한 한 번 더 생각한다. 보호막은 한 사람의 커리어를 넘어 K트로트 생태계 전체의 체력을 지킨다. 느린 자산인 진정성을 시장이 존중하지 못하면 산업은 단기 흥행에 매달리다 금세 지친다. 그러니 지금 필요한 건 호통이 아니라 설계다. 솔직함을 담아낼 형식, 성실함이 손해보지 않도록 하는 계약, 분량이 아닌 품질로 평가하는 지표. 팬덤의 문화 지능도 여기에 보탬이 된다. 루머를 멈추고 공식 채널을 통해 묻는 습관, 과도한 인신공격을 자정하는 태도, 시청 거부와 같은 감정적 행동 이전에 지지의 지속이라는 가장 강력한 행동을 택하는 일. 팬덤이 성숙할수록 아티스트의 길이는 늘어난다. 오늘의 차분함은 내일의 표가 되고 모레의 동행이 된다. 결국 방송사도 숫자만 보지 않는다.
표와 신뢰를 본다. 팬덤이 차분히 단단할수록 어떤 플랫폼도 그 가수를 가볍게 대할 수 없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사자의 다음 선택이다. 다시 TV조선 무대에 설 수도 있고 자신의 속도로 새로운 길을 만들 수도 있다. 어느 쪽이든 질문은 같다. 왜 그 무대인가? 왜 지금인가? 이유가 분명하면 루머는 힘을 잃는다. 그가 어떤 이유를 들더라도 우리가 기대하는 건 선택의 일관성이다. 과열 대신 절제, 화제 대신 여운, 캐릭터 대신 사람. 이 일관성이 그를 여기까지 데려왔고 어디로든 데려갈 것이다. 그렇다고 모든 걸 로맨틱하게만 포장할 필요는 없다. 신곡에 대한 차가운 피드백은 면밀히 검토되어야 하고 계약 이슈는 원칙에 따라 처리돼야 하며 심사위원직이나 출연 여부 같은 민감한 문제는 소문이 아니라 공식 창구의 문장으로 다뤄져야 한다. 이 점에서 모두가 지켜야 할 기본이 있다. 첫째, 출연 금지 같은 강한 단어를 사실처럼 소비하지 말 것. 둘째, 당사자, 방송사, 소속사 중 어느 한 곳이라도 입을 열 때까지 추측을 증폭하지 말 것. 셋째, 다음 무대에서의 태도로 다시 평가할 것. 무대는 늘 진실을 조금씩 흘린다. 표정, 호흡, 첫 소절의 길이, 마지막 인사의 톤이 모든 것이 다음 문장을 암시한다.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장면들을 기억한다. 카메라가 꺼진 대기실에서 괜찮다는 한마디가 누군가의 심박을 낮추던 순간, 무대 위에서 실수를 인정하고도 더 깊은 박수를 받던 밤, 과장된 리액션 대신 정확한 문장으로 현장을 조용히 달구던 회차. 손빈아의 이름은 늘 그런 장면 옆에 있었다. 그래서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진짜는 돌아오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거기라는 말이 틀리지 않다면 그는 이미 남아있다. 방송사가 뭐라고 쓰든 기사 헤드라인이 뭐라고 부르든 그의 노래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 이야기는 계속된다. 마지막으로 한 줄만 더. 지연이는 아직도 사람을 믿어요. 그 문장이 실명 인용이 아니어도 우리는 뜻을 안다. 방송은 숫자를 다루지만 가수는 사람을 다룬다. 시스템은 수정할 수 있지만 한 사람의 마음은 쉽게 고쳐 쓰지 못한다. 그러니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말을 고르고 속도를 조절하고 서로의 자리를 지키자. 어느 날 그는 다시 말할 것이다. 오랜만입니다. 여전히 저는 제 이야기로 노래합니다. 그때 우리는 알게 된다. 장윤정의 당부가 누구를 향한 것이었는지, 팬들의 기다림이 왜 옳았는지, 진짜가 왜 결국 이긴다고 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아마 박수는 그날 더 길어질 것이다.